의사 선생님들이 보면 안 되는데 <laughs> 또 하고 그러면 의사가 먹고 살 게 없어지잖아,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사실은 안녕하십니까. 서초동에서 건재활의학과라고 하는 병원에서 환자를 섬기고 있는 김병희 원장입니다. 제가 뭐 유튜브 이런 채널에 나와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고 잘 못하고 어쩔 수 없이 나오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이천 년부터 근골격 환자를 보겠다 하고 하는 마음을 먹고 쭉 이렇게 생활해 오면서 환자에게 도움되는 것들을 찾아서 공부도 하고 막 이렇게 여러 가지 것들을 해왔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 결국에는 가까운 데에 그 진리가 있었단 말이죠. 환자가 바르게 호흡하고 또 몸에 바르게 힘주고 하는 간단한 자가재활법을 통해서 어떤 치료를 하는 것보다 더 효과를 주게 되는 것들을 봤습니다. 제가 조금이나마 그런 것을 좀 정리해서 알릴 수 있는 분들에게 알려야 되겠다. 가장 중요한 엑기스만 좀 모아서 설명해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통증 치료라고 하면 통증을 보는 근골격계 의사 선생님들은 우선 수술적인 치료라든지 신경차단술 아니면 인대를 증식시키면서 구조적인 회복을 통해서 근본적인 치료를 또 유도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죠. 또 기능 박리주사로 해서 관절 범위가 제한되거나 기능적인 무브먼트, 움직임이나 이런 것들을 좋은 쪽으로 만들어주는 주사 치료가 있어요. 그 주사를 통해서 찌그러진 몸을 또 바르게 일깨워주는 그런 치료도 있어요. 되게 좋은 치료죠. 또 정맥 부전의 차단, 말하자면 통증이 굉장히 있는 부위들을 살펴보다 보니까 정맥이 역류되는 부분이 있다는 거죠. 역류가 되는 정맥을 막아서 차단하면서 그것을 통증을 없애주는 그런 치료도 현대의학에서 많이 하고 있어요. 그리고 도수치료도 그냥 도수치료가 있지만 고유감각 수용체를 최대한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주는 그런 도수치료가 현대의학에 또 있어요. 또 물리치료도 요새는 엄청나게 좋은 장비들이 많아요. 이게 통증에 대해서는 이렇게 정말 좋은 치료들이 너무 많이 이제 생겨나고 있죠. 그래서 현대의학의 눈부신 발전이 있어 왔다는 것이죠. 치료에 대해서는. 치료에 대해서는 그렇게 발전했는데 사실 예방하는 방법에 대해서 의사도 그렇고 환자분들도 통증 좋아지면 아무것도 안 하는 분이 대부분이에요. 치료가 됐을 때 재발이 안 되도록 평소에 이렇게 자세를 바르게 하고 호흡하는 방법, 자기 몸에 힘주는 방법, 그 정도만 해도 굉장히 좋아질 수 있어요. 제가 뭐 이런 걸 메고 있으니까 저것이 무슨 물건인고 하고 궁금해 하실 거예요. 이건 그냥 탄성의 물성을 이용해서 고유감각 수용체를 좋은 쪽으로 증폭시켜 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게 없더라도 기본적으로 자기 몸을 바르게 이끌어주는 방향의 힘주기 방법, 호흡 방법, 이 정도만 잘해도 굉장한 효과를 좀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그것은 결국 자가재활. 사실 의사 선생님들은 간혹 제가 이런 강의를 의사 선생님들하고도 많이 하거든요. 거기 학회에서도 많이 하는데 하면은 야, 뭐 무슨 자가재활하고 그러면 의사가 먹고 살 게 없어지잖아. 속된 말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사실은 그럴 것 같지만 오히려 환자와 의사의 관계가 더 돈독해지고, 저 경험상에 그래요. 더 돈독해지고 의사의 진심을 환자도 알게 돼요. 그 환자도 잘 따라해서 치료 효과도 더 좋아지고, 이 환자는 열 번 올 거를 나한테 한 번 오지만 이 환자를 비롯한 다른 환자분들이 또 찾아온 효과도 있어요. 제대로 치료받고 근본 치료를 하는 것은 의사가 원래 추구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환자도 그걸 추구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자가재활이 굉장히 중요하다. 자가재활의 중요성에 대해서 한번 짚어볼게요. 모든 근골격 치료의 가장 중요한 기법이에요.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재활법이나 아니면 주사 방법이나 심지어는 뭐 특허를 내서 뭐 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것들을 해왔지만 결국 자가재활법, 제일 중요한 거는 항상 공기나 물이나 이런 걸 돈 내고 하지 않잖아요. 그죠? 제일 중요한 거는 무료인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바로 옆에서 쉽게 얻을 수 있어요. 치료도 저희 병원 와서도 뭐 돈을 내고 하는 그 치료보다 오히려 호흡법 하나, 자기 몸에 힘주는 방법 몇 가지, 이런 게 더 큰 의미인 경우가 많아요. 실제로 저, 저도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환자분들한테도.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는 제가 여태까지 해왔던 어떤 치료보다도 자가재활법이 제일 의미 있고 치료의 핵심이고 다른 병까지도 같이 치료해주는 그런 엄청난 힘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실제로. 그리고 근골격 질환을 치료한 다음에 얘 재발을 방지하는 거. 예를 들면 요새 나오는 정말 정맥 부전 그런 건 어느 정도냐면 몇십 년 동안 아파서 잠을 못 자고 막 이랬던 분이 하루아침에 딱 하나도 안 아파요 막 이런 일들이 생겨요. 예를 들자면 현대의학이 그렇게도 많이 발전했어요. 근데 그렇게 해서 나으면 so what? 나았으면 끝 하고 또 이렇게 생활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 또 안 좋아지는 나쁜 사이클로 또 가는 거예요. 치료를 한 다음에 더 중요한 거는 재발을 방지하는 거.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그냥 평소에 바른 자세를 어떻게 힘을 주냐, 거기에 대해서는 꼭 얘기를 드리려고 그래요, 지금. 근골격 질환은 치료보다 예방이 사실 더 중요해요. 제가 몇만 명의 환자를 봤지만 대부분의 환자들은 여태까지 제가 엑스레이 찍어서 정확하게 정렬이 맞는 사람은 단 한 명도 못 봤어요. 전부 다 조금 조금씩은 안 좋은 게 있어요. 예를 들면 손가락 치료하려고 수술하려고 왔단 말이죠. 오셨는데 생뚱맞게 저는 전신 엑스레이를 찍습니다. 그러면 그 중에 몇 분은 아니 과잉진료 아니냐고 그렇게 진짜로 그렇게 그러신 분 많아요. 근데 저는 손이 이러신 분들은 다 다른 자세에서부터도 연관이 되는 경우 무지 많아요. 대부분. 거의 백 퍼센트예요. 고유감각 수용체 반사가 안 좋은 게 여기서부터 오는 게 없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어요. 이것도 조금씩은 다 있어요. 여기. 여기를 치료해주면 여기가 편해지고 자세도 좋아지는 거예요.
그 근골격은 또 다 연결돼 있어서 여기가 안 좋으면 다른 데 통증하고도 다 연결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예방하는 게 중요하다. 그 자가재활을 잘하면 결국 우리가 병원 가면 수술하죠? 아니면 시술하죠? 아니면 주사 치료하죠? 최소 침습을 하려고. 좋아요. 치료는 좋아. 근데 자가재활을 열심히 했을 때 그거는 최소화할 수 있어요. 열 번 할 거를 한두 번에 할 수 있다. 좀 알아주시고요. 도수치료가 사실 좀 사회 문제도 되고 있지만 사실 도수치료는 받으면 좋은 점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많이 받으면 좋죠. 예를 들면 마사지 요법 이런 것도 재활요법 중에 하나긴 해요. 근데 재활요법 중에서 제일 저급의 재활이죠, 마사지는. 그때는 시원해. 그러니까 근본 치료를 위해서는 결국은 도수치료 중에서도 이 환자가 에이디엘, 어떻게 생활하고 어떻게 활동하고 어떻게 호흡하고 하는 것들을 알려주면서 힘주는 패턴을 좀 바꿔주고 기능적인 걸 좀 해주고 하는 그런 도수치료. 도수치료 열 번 할 거를 한두 번 할 수 있어요. 사실은 저희도 도수치료에서 옛날에 되게 많이 이렇게 좀 했었는데 이제는 그거를 많이 줄여요. 환자가 열심히 하고 잘 따라오면 열 번 할 거 한두 번으로도 할 수 있다. 실제로. 심지어는 단 한 번 받고도 엄청나게 효과를 본 사람도 있어요. 내일 모레 유학 간대요. 그래서 자기가 오달이라고. 자기 컴플렉스가 너무 있는 거예요. 한 시간짜리니까 두 번에 묶어서 하루 받은 거예요, 그냥. 하면서 그 힘주는 방법, 패턴, 원리 그걸 다 알려줬어요. 그러고 일 년 후에 왔는데 쫙 펴져갔어. 쫙 펴져가지고 쫙. 자기가 컴플렉스 있으니까 더 열심히 하는 거예요. 정말 필요한 사람들은 그걸 잘 따라해요. 정말 막 힘들게 시간을 내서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다. 오히려 더 중요한 거는 일상생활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거다. 요거를 좀 알아줬으면 하는 바람에 제가 이런 것도 막 찍고 이런 거예요. 오죽하면 찍겠어요. 제가 답답하니까. 최대한 병원 오지 맙시다, 이렇게 얘기해요. 간단한 자가재활 잘 가르치고 간단한 자가재활을 계속 심어주고 결국 제일 효과가 있었어요. 실제로 병원 오는 횟수를 많이 줄일 수 있어요. 환자 입장에서 너무 좋잖아요, 그죠? 의사 선생님들이 보면 안 되는데 <laughs> 또 근골격 치료의 종착역은 자가재활이다. 환자분들 오시면 뭐라냐면 주사 맞으면 아, 원장님 이거 언제까지 맞아요? 자가재활을 할 수 있을 때까지 치료를 하면 돼요. 본인이 통증이 어느 정도 컨트롤 되면서 제가 가르쳐드린 그 환자의 제일 필요한 자가재활을 자기가 할 수 있으면, 그리고 통증이 주사 어느 정도 잡혔어, 자가재활 하다가 좀 불편하면 오세요. 자가재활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피엔에프 바른 호흡 이렇게 했는데, 피엔에프는 Proprioceptive Neuromuscular Facilitation, 좀 어렵죠. 그냥 아, 피엔에프란 말이 있다 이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근골격 치료에서 나쁜 반사를 좀 차단해주고 또 좋은 쪽으로 증진시켜주는 그런 치료는 굉장히 중요해요. 주사도 그렇고 도수치료도 그렇고 그게 다 proprioception, 고유감각 수용체를 좋은 방향으로 증진시키면서 하는 치료다. 어려운 말이지만 되게 쉽, 쉬운 거예요. <laughs> 재활의학과 선생님들은 이걸 가지고 많은 요법의 치료를 하기 때문에 알겠지만, 의사 선생님들도 사실 의사 선생님들 모인 데서 제가 피엔에프 강의를 많이 하는데, PNF 강의라면 되게 낯설어 하세요. 보통 재활의학과 선생님만 좀 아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현대의학에서 봤을 때는 피엔에프가 무지무지 중요해요. 그게 주사요법에서도 제일 각광을 받고, 지금 도수치료에서도 제일 각광을 받고, 재활의학과 선생님이라면 기본적으로 배우는 것 중에 하나예요. PNF 요법이. 그래서 그거를 응용해서 바른 호흡법을 하면 그 고유감각 수용체를 최대한 좋은 방향으로 가는 바른 호흡을 하면 호흡만 좋아져도 고유감각 수용체를 바로 잡을 수 있어요. 근데 그런 호흡을 하면 그것만으로 이 사람은 어마어마하게 건강해져요. 그게 제 이론입니다. 그래서 오늘 첫 강의는 자가재활이 너무 중요하다. 근데 그 중에서 이제 호흡이 제일 중요하다. 여기까지 좀 말씀드리는 걸로 할게요. 감사합니다.